안녕하세요, 더블디입니다. 자, 오늘은 임장이 아니라 그 우리 구독자분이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예, 집을 보러 갑니다. 그런데 구독자분이 너무 부끄럽다고 <laughs> 빠지시고 저희가 보는 걸로 그렇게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셨어요. 어디냐? 여기는 명륜역이고요. 이 번 출구입니다. 저 예전에 한집줍쇼에서 저희가 명륜 아이파크 이 차를 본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일 차입니다. 예, 일 차 아파트 어떤지 궁금하시죠? 한번 보러 가시죠. Let's go! 아이고, 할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따라랑 항상 하네. <laughs>
像一棵海草，海草，海草，海草。
시간 재보나요?
더블유님, 자, 시작.
예, 예.
명륜 아이파크 일 차가 희한하게 사람들한테는 지하철역에서 멀다라는 인식이 좀 있어요.
예. 예.
약간 고정관념인데 명륜 아이파크 이 차도 멀다라는 인식이 있었잖아.
오. 예, 예. 예. 있었잖아요.
있었는데 그, 그때 한집줍쇼 입주민님이 완전 초단길로 진짜 골목골목 안 내가지고 지름길로 가가지고 육 분인가 하여튼 그 굉장히 빨리 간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 초대해 주신 구독자님께서 육 분 안에 갈 수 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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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름길. <laughs> 어, 어, 엄청 빨리 끊었어. 어, 예, 예. 예, 예. 그거 지름길 필요한 거 아닙니까?
하여튼 뭐 그렇게 얘기했어요.
<laughs> 예, 예.
명륜역 이 번 출구에서 육 분에 갈 수 있다.
어, 어, 어.
결코 안 멀다.
안 멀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과연 이분도 축지법 고수님인지 <laughs> 아니면 네이버 표준 걸음인지, 예, 한번 시간 한번 재봅니다.
예, 예. 예. <laughs> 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명륜 아이파크 이름이 유명해서 좀 많이 들어봤는데.
예. 예, 예, 예. 제가 보니까 이 구독자님이 자산가인 것 같아.
네. 왜요?
부자인 것 같아.
부자야?
예.
<laughs> 예.
우리가 가는 집이 마흔여덟 평이거든요.
와, 사십팔.
예, 마흔여덟 평인데 이분이 최근에 이사를 가셨어.
예.
새 아파트로 이사를 가셨는데 집을 비워놨어, 지금.
어, 어, 새 아파트로. 예, 예. 오, <laughs> 공실로 두고 이사를 갔네요.
<laughs> 예. 공실로 두고, 예. 예. 저 같은, 우리 같은 서민은 이사를 갈 때 판다든지 또는 뭐 전세를 줘서 그 돈을 합쳐가지고 이사를 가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팔지, 팔지. 그렇지. 예. 그렇죠.
근데 이분은 과감하게 비워놨어, 지금.
와, 그만큼 돈이 있어서 아파트 더 좋은 데 갔습니까?
예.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분이 약간 내성적인 분이라서 부끄럼도 많고 해서, 예.
<laughs> 아, 부끄부끄.
그래서 일단은 지금 집이 비어 있어서 어, 촬영을 만약에 하고 싶으면 촬영을 좀 해라 이렇게 연락이 왔는데,
어, 예, 예. 그 빈집 어떡하려고 그래 놔놨습니까?
예. 아마 뭐 월세나 뭐 전세를 내, 내시겠죠.
아, 월세 전세 낼 예정이네.
그거는 이제, 예. 그거는 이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고 바로 보이죠?
예.
요 명륜 아이파크.
아, 이, 이게 일 차입니까?
예, 예, 예. 예, 일 차. 예.
아.
그래도 가깝습니다. 예.
야, 오랜만에 본다.
예, 의외로 가까워요.
예.
가깝고, 보면은 또 더블유님께서 이 드론샷으로 또 한번 싹 띄우시겠지만 <laughs>
예, 예. 예, 예. 야, 상당히 귀찮네요.
<laughs> 예.
<laughs> 예.
보면 도색을 또 새로 다 했습니다. 예.
아, 예뻐졌구나.
예, 도색을 최근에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도색을 조금 최근 트렌드에 맞게 새로 했습니다.
네네네.
예.
어, 아, 도색도 하고.
예.
아,
그리고 그 명륜 아이파크가 사실 이 동네 이쪽에서, 명륜동 동네 이쪽에서 굉장히 좋은 아파트로 이제 인식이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게 입지가 굉장히 준수하다, 좋다, 이런 이야기가 많은 게 교육적 환경도 굉장히 좋거든요.
예. 어.
여기 학원가도 많고 동네 명륜동에 학원들도 많고, 그리고 근처에 뭐 동래중, 동해중, 동래고, 유랑여중, 뭐 용인고등학교, 예, 예.
아. 음. 야, 다 들어본 이름들.
이런 이제 명륜 학교들이 주위에 많아요.
예.
예, 원래 명륜향교 막 이런 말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어. 아, 이 옛날, 옛날부터 여기가 교육도시입니까?
예. 그렇죠. 이게 옛날부터 우리 조상님들이 여기를 교육적 그 <laughs> 거주지로 삼았다.
어. 예. <laughs> 예.
뭐 그렇게 느껴지는 거고, 그리고 이 명륜 아이파크가 동래역이라 이쪽에 역 근처면 사실 이 좀 번화가잖아.
아. 예, 예, 예. 예. 네. 예. 번화가죠.
식당도 많고 술집도 많고 주점이나 이런 게 많아.
예. 어. 어.
많은데 이 명륜 아이파크는 조금 떨어져 있거든요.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주거지로서 좀 쾌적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아, 번화가 안에 있으면 좀 그런데 떨어져 있어서, 아, 쾌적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여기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예, 예, 예.
아. 아, 여기 바로 앞이네.
다 왔는데, 신호를 한번 기다리겠습니다.
이야.
신호를 기다리겠는데, 시간 일단 한번, 예.
예. 예, 예. 한번 확인을 할까요?
오, 진짜네요.
어, 오 분.
어, 와.
와.
예. 어, 정말 가깝네요.
아, <laughs> 가깝네요.
예.
육 분에 갈 수 있겠네요.
아, 저도 이 지하철로 일 호선 지하철이 지상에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명륜 아이파크를 보면 아, 좀 멀리 있다 이 생각이 좀 들긴 들었거든요.
예. 네네. 네네. 어.
실제로 걸어보니까 굉장히 가까워.
가깝네.
신호빨만 잘 받으면 정말로, 예, 신호도 한 개밖에 없으니까 정말 요, 이 신호만 잘 받으면 한 오 분 정도도 가능하네요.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신호도. 예. 와. 예. 야, 어, 끊을 수 있네.
우리가 또 축지법은 아니거든.
어. 그렇죠.
어, 우리 항상 표준 걸음이니까.
우리는 네이버 표준 걸음. 예.
그러면 여기가 이천십삼 년도 십이월에 이 준공을 해가지고 그런 아파트인데 천백삼십구 세대인데 이 단지도 있어요.
네. 네네. 네. 예. 예.
이 단지.
아, 이 단지도 있구나.
이 단지도 이백칠십 세대 정도가 있는데 그걸 합치면 한 천사백 세대 정도 되는 그런 급입니다.
어. 예. 오.
예.
예, 예.
그래서 그렇죠.
대단지네요.
예. 자재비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건축비가 또 굉장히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올랐죠. 예.
그러니까 지금 아파트 값이 다, 다 비싸. 그러니까 건설비 자체가 비싸.
비싸. <laughs> 어.
그래서 분양가가 엄청 비싼데, 그래서 이런 것도, 아, 이런 것, 이런 것이라면 좀 그렇네.
예, 예.
어, 죄송합니다. 이런 데도, 이런 데도 괜찮다.
예, 예. 괜찮다.
예, 이런 이제 완전 구축은 아니잖아요.
아.
십 년 정도니까 엄청 구축은 아, 아니라서 여기가 그래도 한 사 세대 아파트 정도.
그렇죠. 그렇지. 어.
<laughs> 우리가 부곡 이구역 영상에서 말한
된다. 예. 오 세대 아파트는 아니지만 현재에, 예.
아니고, 예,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엘리베이터로 올라갈 수 있고 조경도 있고, 예, 커뮤니티도 있거든요.
예. 조경도 있고, 와. 아, 예.
그래서 그 정도 급은 되지 않겠냐, 요렇게 예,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여기 스크린도 있네요.
예, 뛰어, 뛰어.
띠띠띠.
예.
자, 무사히 들어왔고요. 조경이 잘 되어 있네요.
역시 이 아파트가 십 년 차가 되니까 그렇죠.
예. 어, 벚꽃도 이렇게 위에 펴가지고 오늘 굉장히 이쁩니다.
예. 여기도 보면은 이제
와, 좋네. 예, 전부 다 벚꽃 펴가지고.
그렇죠. 예.
예.
우리가 항상 이 신축 사전점검만 보다 보니까 이렇게 숲이 우거진 데는 오랜만에 보지 않습니까?
예, 예. <laughs> 오랜만이네요. 항상 앙상하잖아.
그렇죠. 예.
예, 아,
그래서 이게 또 한 십 년 차 되는 아파트의 장점일 수도 있죠. 푸릇푸릇한 게.
장점이네. 어, 숲속에 온 것 같은.
그렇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예. 예.
근데 아파트가 십 년 된 것 치고는, 이야, 좋네요.
예.
정말 좋은데?
깔끔하고 깨끗하죠.
어, 너무 깨끗하고 예쁘네요.
예. 예. 깨끗하고 보면은 이제 도색도 이제 새로 다 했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저층부는 이 석재거든요.
어, 예. 아, 조색됐고. 어. 오, 석재네요.
예, 뿜칠 아닙니다.
꼼칠 아니네, 진짜.
예.
야, 저렴하지 않다.
예. 그렇죠. 예. 예.
자, 어쨌든 굉장히 조경도 잘 됐고, 새소리도 막 들리고.
해서 예. 예. 새도 많고, 예.
와, 좋네요.
이 도심 속에 숲인 것 같아요. 여기.
그러네요. 요 어린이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애기들이 단체로.
예.
예.
이 학교에 붙어 있는 게 여기 초등학교거든요.
아, 여기 초등학교입니까?
예.
야, 초품하네.
예. 그렇습니다. 예.
여기 초등학교요.
예.
이 초등학교 이름이 있습니까?
여기가 명륜초등학교입니다. 예.
명륜.
예.
아, 예.
사실 이 십 년 이상 된 이제 아파트이기 때문에 석가산의 폭포나 요즘 완전 신축처럼 으리으리한 그런 조경은 없어.
예, 예. 예, 예. 어, 그러네.
예. 그 대신 이제 숲들이 많고 나무들이 우거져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요 정도 보고, 예, 제대로 바로 들어갑시다.
어. 예, 예.
<laughs>
<laughs> 올라왔는데 여기 고층인데 복도도 <laughs> 진짜 크고, 복도가 일단 크네요.
예. 예.
그리고 이 두 개 라인에 엘리베이터 두 개 실합니까?
그렇습니다. 여기가 큰 평수 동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복도도 크고 두 라인에 엘리베이터도 두 개고 멋집니다.
예. 와, 대, 대단하네요.
예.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자, 현관. 자, 현관, 와, 사십팔 평답게 굉장히 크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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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못 여는 거 아닙니까, 혹시?
<laughs> 요, 요렇게, 예.
<laughs> 아, 요렇게 열리네요. 아, 신발장, 요렇게, 예.
신발장에. 이 집이 빈집이니까 이 마치 사전점검하는 느낌이 나네요.
예, 예. 예, <laughs> 여기도 신발장.
예. 예.
야, 요, 여기도 신발장일까요?
잠깐.
아, 다 신발장이고요.
예.
자, 거실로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역시,
야, 큰 평수가 역시 다르네요.
역시 마흔팔 평 거실이니까 확실히 크지요.
예, 예, 광활하네요.
예. 예.
<laughs> 광활합니다. 예, 아,
예. 확실히 팔사 타입하고는 크기가 완전 다르죠.
예.
예.
와, 진짜 넓게 느껴지네요.
예. 그리고 여기가 또 빈집이다 보니까,
예, 예. 예, 밖에 풍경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야, 여기가, 여기가 완전 뻥view에, 어, 저 보니까 센텀도 보이네요.
야, 바람, 야, 예, 예, 예.
저 아이파크.
어딘데요?
예, 저 약간 오늘도 미세먼지가 좀 있는데 저쪽이 하여튼 센텀도 보이고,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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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음, 예, 예. 아, 저기네. 아, 저 아이파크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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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보이고.
예. 예. 그리고 여기 동네 읍성인가 하는 것도 유적도 있죠, 여기가.
예, 예. 어, 이거 뭐야? <laughs> 어, 이거 뭐야?
<laughs> 예.
이 도, 저 돌담 아닙니까, 저?
예, 예, 예.
이야, 이 성터 같은 거예요?
예.
뭐, 와, <laughs> 희한하네.
예. 예, 여기가 아마 동네 읍성일 겁니다. 예.
아, 저,
그런 이제 유적도 있고, 산view에, 도시view에, 야, 멋집니다.
어, 와, 예, 예, 예. 와, <laughs> 자, 자, 야, 저런 게 또 있네.
예. 예.
야, 멋지네요, 이게.
예. 아, 기분이 확 좋아지네요.
아, 예, 예.
이렇게 산도 보이고 도시도 보이고 다 보입니다.
예.
예, 여기서.
아, 좋네.
예. 예.
야, 이런 풍경을 가지고 있다.
예.
예.
바람도 이제 잘, 잘 불면서, 예.
오늘 봄이라서 그런가 바람이 엄청 좋네요.
그렇습니다. 이 집이 또 남서향이거든요. 남서향이라서 보면 햇빛이 이제 쫙 들어오지 않습니까?
어, 예, 예. 햇빛이 확 들어왔어요.
예. 요 구독자님 말씀은 오후 두 시까지 이렇게 쭉 들어오면서 이제 해가 넘어가면서 방 쪽으로 또 햇빛이 쫙 나온다 하거든요.
아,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하루 종일 한겨울에도 볼 안 튼다.
아, 예, 예. 예. 아, <laughs> 자랑.
<laughs> 예. 뭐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예.
아, 주방부터 그러면 보겠습니다.
예. 야, 이 주방이 제가 알기로는 순정이라거든요.
예. 예, 예.
인테리어 안 했다 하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도 엄청 세련됐어.
어, 어, 깔끔한데?
이 보면은. 예, 이 위에 뭐 달린 것도 그렇고.
예. 어, <laughs> 이쪽에도 뭐 달려 있는데, 오, 예쁜데요?
<laughs> 예. 그렇죠. 예. 여기가 식탁등인 것 같고, 식탁등인데 주방이 굉장히 넓어요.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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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넓어요.
굉장히 주방이 광활합니다.
어.
예.
야, 이쪽에서 봐도 정말, 예, 광활하고, 야,
예. 예. 장식장이나 수납도 많고, 예.
예, 예. 예, 주방 안쪽에도, 야, 어, 요쪽에, 예, 인덕션이 딱 붙어있네.
예. 어, 그리고 여기도 뭐, 뭐 달려있네요. 예. 예. 인덕션 있고, 예.
예, 예. 이건 뭡니까? 이거 식기세척기? 오, 오, 식세기도 있고요.
오, 식세기도 있네요. 예. 예.
어.
아니, 이 십 년 전에도 있었는가?
<laughs> 예.
<laughs> 어, 이거는, 어, 예.
오븐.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도마 살균기. 아, 뭐, 사, 뭐 살균기라고 합니다.
어, 예, 예.
예.
다 옵션으로 달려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어, 이것도 냉장고인데, 빌트인 냉장고인데, 마치 가구처럼 돼 있네요.
여기는 뭡니까? 오, 빌트인.
예.
예, 예. 빌트인 냉장고.
멋집니다.
와.
냉장고에, 이 냉장고 또 있습니다.
예.
이야.
어, 이거 다 포함인 거예요, 이게?
예.
야,
예. 정말 멋지죠. 예.
어, 예, 예. 와, 다 들어가 있네, 집에.
예.
자, 여기는 보일러실. 보일러실.
세탁실과 보일러실인데 여기도 이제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놔둘 수 있고 공간도 좀 많죠.
예, 예. 그러네요. 예, 공간이 역시 큰 평수다 보니까 남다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저 신기한 게 요 위에, 예, 요 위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다.
예. 예.
뭐 넣을 수 있고요.
예. 장식장이, 장식장이나 뭐 여기 뭐 양념통도 얹어 놓나 하여튼 뭐 요리도구도 얹어 놓을 수 있는데, 와, 지금 봐도 좀 굉장히 좀 세련된 것 같죠.
장식장, 예, 예. <laughs> 어.
예.
예, 수-, 뭐 술 같은 거 올려놓으면, 어, 예쁘겠네요.
예. 아, 예, 예, 예.
아, 멋지겠네.
야, 여기, 여기.
아, 여기서 보는 또 풍경이, 예, 아, 아주 멋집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자, 또 그러면 저희 안방 한번 보러 갈까요?
예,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안방도, 예, 아우, 크네요.
예. 야, 안방도 큽니다.
안방 크고요.
예.
예. 아, 안방 베란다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베란다도 널찍하게 돼 있고, 안방 또 봤고, 예, 요 안쪽에 안방 화장대, 요렇게, 아우, 괜찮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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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크고요. 예, 예.
그리고, 예, 혹시 안에 열리나? <laughs> 안 열리면, 안 열리네.
어, 뭔가 열릴 것 같이 생겼는데 안 열리네요. 예.
예.
어, 욕실입니까, 이거? 부부 욕실이 이렇게 커?
이야. 이야.
이야, 부부 욕실에 욕조가 있고, 예.
예. 예. 욕조에 계단도 있어요.
어, <laughs> 계단도 있어.
<laughs> 예.
와, <laughs> 미치겠다.
예.
와, 크네요, 엄청. 오, 샤워실도 따로 있네요.
예.
이야, 샤워 부스가 따로 있고, 화장실.
예. 그렇습니다. 예.
이야, 이 뭐죠? <laughs> 정말 기가 막히네요.
예.
자, 여기는 드레스룸인가요?
드레스룸.
아, 드레스룸도 있다.
예.
예. 드레스룸은 좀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예, 요거는 평이하네요.
평이합니다. 예. 드레, 드레스룸은 참 요즘 신축들 드레스룸 보면 예, 장난 아니죠.
예. 따라갈 수가 없네. 예.
예.
야, 하지만 욕실이 어마어마하게 컸다.
그렇습니다.
야, 충격적이네요.
예.
요, 요 맞은편에도 방이 있네요.
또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예, 예.
예.
자, 작은 방 일이라고 칭할게요. 여기에 붙박이장 요렇게, 예, 붙박이장 있고, 방 크기가, 예, 아유, 괜찮습니다.
예. 예.
아주 괜찮습니다. 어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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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평수가 일단은 마흔여덟 평이니까 거실도 그렇고 주방도 그렇고 안방, 방들 다 큽니다.
예.
조금 좀, 예, 조금 좀 다 커요.
다 크네요.
예.
창도 거의 벽 크기만큼 이렇게 창을 만들어 놔가지고, 예, 해도 엄청 들어오고, 밖에 풍경도, 와, 정말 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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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붙박이장이 이렇게, 예, 이불 넣고 옷 넣을 수 있는 요 두 군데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자, 여기는 공용욕실.
예. 예. 예.
욕조가 큰 방에 있고 안방에 있고, 예, 예.
안방에 있고, 예.
여기는 그냥 샤워 부스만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안방 화장실에 더 힘을 줬네요.
그러네요.
<laughs> 예.
여기 대리석 이렇게, 와, 세면대에 멋지네.
예.
좋습니다. 예.
예. 또 다른 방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예. 오, 이 방도 크네요.
오, 여기도 붙박이장이 또 있네요.
예. 예, 예, 예.
붙박이장 같이 있고, 이 방도 와, 역시나 큽니다. 큰데 와, 창이 좀 진짜 <laughs> 인상적이네요. 자, 요렇게 크다. 여기도 붙박이장이 같이 있어서 아, 굉장히 편리하다.
예. 예.
예.
근데 이, 이 집이 인테리어를 안 한 집인데, 인테리어를 안 한 집 같아요.
예. 예, 예.
이 가구들을 보면 완전 요즘 채 신축에 붙박이장이랑은 조금 다르, 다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약간 이 나무.
그 요즘 신축 가보면 보통 이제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좀 화사하게 좀 그런 느, 느낌이 좀 많은데, 그렇죠.
네네. 예, 예. 아, 그렇죠. 약간 모던한 그런 디자인인데, 요거는 조금 나무로, <laughs> 완전 나무.
예. 예. 예.
옛, 옛날 이런 게 굉장히 유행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마흔여덟 평이니까 보통 이제 마흔여덟 평은 신혼부부들은 또 잘 안 오거든요.
예, 예. 네. 그렇죠.
좀 나이가 좀 많거나 가족이 좀 많으면 이제 마흔여덟 평을 좀 오는데 그런 취향이지 않냐.
예, 예. 네네. 예, 예.
<laughs> 어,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예, 예.
예. 야, 여기서 보는 view도 멋집니다.
오.
이 완전 아파트 숲이네.
아, 요쪽은 또 다른 각도다.
그렇죠. 예. 보면은
여기에서, 오, 동네 럭키가 보이네요.
동네 이렇게 보이고, 예.
어, 롯데백화점, 어, 가, 가까이 있고요.
자, 저기 보면 이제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도 보이고, 예, 예, 예.
아, 저기에, 아, 보이네요.
예.
예, 예. 래미안이 보이고.
예. 바로 앞에 또 명륜자이.
아, 명륜자이가 저 앞에, 바로 앞에 있네요.
예. 예. 바로 앞에 명자도 있고, 아파트 많고, 완전히 도심view입니다.
와, 여기 아파트 엄청 많네.
예.
아, 예, 예.
그래서 이 집은 이쪽으로 보면 완전 도심view고, 거실로 보면 또 산이 또 딱 보이면서 유적지랑.
어, 어, 유적지도 보이고, 어, 방마다 여기에 붙박이장이 있어서, 어, 아, 편리하겠어요.
<laughs> 예. 예. 아, 그렇네요. 방마다 붙박이장이 다 있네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이 현관에도 이런 게 있었네.
아,
무슨 다이 같은 게 하나 있네요.
예. 여기, 여기 앉아가지고, 뭐, 신발, 예, 신나.
예.
<laughs> 예.
아, <laughs> 되게 나이 들어 보이네요, 할타님.
예. 뭐, 뭐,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저는 이제 배가 나와가지고, 예. 이 쭈그리고 이렇게 신발 잘 못 신거든요.
<laughs>
예.
예.
더블님 오늘 이렇게 마침 또 기회가 있어서 집이 또 비었는데, 또 청소도 깔끔하게 해놓으니까 정말 촬영하기도 너무 기분이 좋았고, 정말 우리가 집 구경을 잘 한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항상 우리는 컨텐츠에 좀 굶주려 있기 때문에, 예, 뭐 빈집이든 뭐 꽉 찬 집이든 <laughs> 예, 불러만 주신다면 예, 꼭 촬영해 드리러 가겠습니다.
네. 예. 목말라 있다. 빈집이든, 꽉 찬 집이든. 예, 예.
그리고 오늘 좋은 집을, 빈집을 촬영하게 해주신 우리 구독자님께도 굉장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아, 구독자님 사랑합니다.
예.
명륜 아이파크 사십팔 평이었습니다. 고층이고요. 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 한 십 년 정도 됐다 보니까 아파트 주위가 너무 산책하기도 좋고 꽃도 가득하고 나무도 아주 잘 자라가지고 초록초록 하더라고요. 너무 보기 좋은 아파트였습니다. 그리고 내부 사십팔 평이 정말 크다는 거를 다시 한번 실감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네요. 명륜 아이파크 재밌게 보셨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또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뵐게요. 여러분들 부동산에 대한 고민이나 예, 상담 원하시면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예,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할타님과 함께 상담 받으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laughs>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